1, 2, 3, let's go!
여러분, 택배를 한번 이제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거는 패스야. 일단 패스고, 제가 대구를 일주일 동안 갔다 와가지고 지금 거의 일주일치 택배가 여기 있거든요. 근데 집에 있는 거를 가져온 게 이것들 택배고, 이 작업실 택배는 또 따로 왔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오늘의 집에서 주문을 한 액자인가 봐요. 안 뜯어지네? 어떻게, 아! 이런 아주 아주 심플한 액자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 크기가 그냥 딱 제가 생각하던 크기인 것 같아요. 아, 이건 뭐지? 아, 초인 것 같은데? 향초? 이런 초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아무래도 작업실을 막 입주했다 보니까 다 인테리어 소품이 주일 거예요. 이거는 뭐지? 아, 여기서 라면 먹을 때 쓰려고 이 그릇들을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꽤 저렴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오늘의 딜 막 이런 거였어가지고 꽤 저렴하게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에 아, 이건 뭔지 알아? 이거 에스쁘아에서 빼빼로데이 기념으로 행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마침 엄청 영상에서 추천했던 이 브러쉬 있잖아요. 이거를 1+1 하고 있길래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빼빼로데이 행사로 1+1을 하고 있었어요. 이거 말고 뭐 다른 것도 1+1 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것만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 하니까 이 화장솜, 엄청난 양의 화장솜도 같이 보내주셨네요. 아, 이거 내가 잘못 시켜가지고. 아. 어? 어? 아, 완전 잘못 시켰다. 이거 수건이 여기 작업실에 하나도 없어가지고 수건을 시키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집에 있는 수건을 가지고 오면 되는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를 차라리 수건을 시킬 거면 집으로 시킬 걸 이 생각을 했고, 어차피 세탁도 해야 되니까. 아, 근데 또 마침 색도 잘못 주문을 했네요. 완전 무슨 에메랄드 색이 와버렸어. 이거랑 이런 맞춤색이 와버렸는데요. 어떡하지? 이건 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쿠팡에서 주문을 했었던 어퓨 과즙팡 머랭 블러셔 발그레 복숭아랭 달달한 딸기랭 맛있는 무화과랭 <laughs> 이것도 구매를 했고 잘 말린 자두랭을 구매를 했습니다. 또 뭐가 있죠? 아, 이거는 이제 손님들 오시면 쓰라고 나무 숟가락, 젓가락, 쇠수저는 있는데 갑자기 그냥 나무가 쓰고 싶어가지고 나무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괜찮은데? 이렇게 하면 아, 저거 두 개 지금 보이나? 저기 뒤에 두 개 보이나? 저거는 물티슈예요. 이 여기 작업실에서 물티슈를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하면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저 애터미 두 박스를 주문을 했습니다. 아, 이것도 제가 주문을 한 초인데 집으로 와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I Melt With You라는 초인데 남녀가 안고 있는 이런 초입니다. 여기 식탁 쪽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그냥 이렇게 기본으로 놓고 사용할 것 같아요. 핸드크림, 뭐 향초, 성냥, 이런 조명 이쁘죠? <laughs> 이렇게 사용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향초를 놓은 곳은 이곳입니다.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이 조명도 예쁘죠? 이렇게 아까운 액자하고 그 다음에 이거 I Melt With You 이 초하고 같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레이스 커튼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은 배가 고파가지고 뭐를 좀 시켜 먹으려고 하는데 사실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지금 막 잡음이 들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가 좀 차들도 지나다니는 데고 하지만 지금 여기 새집 냄새 때문에 문을 닫고 있으면 제가 너무 속도 안 좋고 막 머리도 어지럽고 해가지고 창문을 어쩔 수 없이 베란다를 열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죄송해요. 아직 새집 냄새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그리고 여기 지금 친구들을 부르고 싶어도 이 새집 냄새 때문에 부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다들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 냄새 빠지고 나서 같이 여기서 이제 또 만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초밥을 먹을까요? 초밥이 뭔가 음식물 쓰레기도 안 나오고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제육 같은 걸 먹을까? <laughs> 베스! 이제 커피!
여러분 이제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요. 저의 작업실 스킨케어는 진짜 진짜 간단해요. 왜냐면 저는 여기서 화장할 때나 뭐 간단하게 외출 준비 할 때 빼고는 스킨케어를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완전 저녁용 스킨케어는 아니고 간단하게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이 패드를 사용을 해줄 거고요. 저는 보통 이렇게 여기서 두 가지 패드를 사용을 하는데 이 스킨푸드는 오늘은 뭔가 말끔한 느낌보다는 자극 없이 뭔가 수분감을 채워주고 싶다 할 때 사용을 하고 조금 피부가 답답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깨끗하게 뭔가 말끔히 개운하게 이런 느낌으로 닦아줘야 할 때는 이 더마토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카메라를 여기에 두면서 살짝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 더마토리로 한번 이렇게 가볍게 개운하게 닦아주고 그리고 이 스킨푸드 패드로 한 번 더 수분감을 줄게요. 그리고 역시나 이거를 이렇게 반을 갈라가지고 붙여줍니다. 이렇게 조금 붙여주고 난 뒤에는 흡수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은 이제 가장 중요한 이 세라마이딘 라인을 사용을 해줄 건데요. 가장 먼저 이 세라마이딘 리퀴드 제품을 이렇게 손에 덜어가지고 여러분 이 제형 보이세요? 아, 이 제형이 진짜 뭐라 설명할 그게 없어. 진짜 농축된 진한 크림을 에센스로 만들어주는 듯한 느낌? 아, 근데 솔직히 이걸로도 좀 설명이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건성에게 완전 없어서는 안 되는 제형이에요. 완벽해, 완벽해. 진짜 여러분 속건조 있잖아요. 그럼 이거 한번 꼭 써보세요. 진짜 저는 이거 쓰고 나서 속건조가 제일 잘 잡혔거든요. 진짜 가을, 겨울 오면서 피부가 조금 건조해졌다거나 뭘 써도 속건조가 안 잡히는 느낌이다 하면은 이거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진짜 몇 번 레이어링 하냐에 따라서 피부에 촉촉해지는 정도가 다르고요. 진짜 좀 피부가 저려지는 느낌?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는 한 번 사용을 해주고 저녁에는 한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을 해주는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제가 이거를 10월 favorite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샵에서 쓴다 그래가지고 사용을 해봤잖아요. 근데 진짜 왜 샵에서 쓰는지 알 것 같아요. 너무너무 속건조를 잘 잡아주고 뭔가 이 제형이 딱 너무 무거운 크림 제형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역할을 해주는 제형이어가지고 너무 샵에서 진짜 쓰기 딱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메이크업 하기 전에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지만 건조함을 잘 해결해주는 그런 에센스? 리퀴드라고는 하는데 사실 이게 뭐 스킨, 에센스, 세럼 역할을 다 하는 제품이어가지고 딱히 그런 어떤 한계로 정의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제품이에요. 왜냐면 이게 순서에 따라서 그 역할을 굉장히 잘 해주는 제품이거든요. 화장솜에 적셔서 쓰면은 그런 가벼운 스킨 말고 좀 콧물 같은 제형으로 닦아주는 스킨의 역할을 하고, 또 세럼으로 쓰면 세럼 역할을 하고 에센스로 쓰면 에센스 역할을 하는 제품이어가지고 왜 저는 이 이름을 리퀴드라고 지었는지 알 것 같았어요. 진짜 어떤 단계에 쓰냐에 따라서 뭐 스킨, 로션, 에멀전, 세럼, 에센스 역할 다 할 수 있는 그런 리퀴드예요. 진짜 이거는 제가 이때까지 써본 스킨케어 제품 중에서 제일 속건조를 잘 잡아줬고, 그리고 이번 연도에 발견한 아이템 중에 가장 대박적인 아이템입니다. 진짜 이거는 너무 좋아요. 제가 오늘 마켓 영상이긴 하지만 이거는 제가 먼저 이제 10월 favorite으로 소개를 해주고 마켓 제의가 온 거기 때문에 정말 완전 쌍수 들고 환영을 했던 마켓 제품이고요. 그 다음은 이 세라마이딘 크림인데요. 사실 이거는 제가 그 favorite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학교 때 이제 한참 쓰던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대학교 때 쓰던 거보다 훨씬 더 좋아졌어요. 이게 솔직히 우리 시중에 지금 세라마이드 크림 얼마나 많이 나와 있어요. 그죠 여러분? 솔직히 세라마이드, 뭐 시카, 뭐 아줄렌, 뭐 또 뭐 있을까? 하여튼 되게 요즘엔 많이 나와 있잖아요. 뭐 어성초, 쑥 뭐 이런 거 많이 나와 있는데 이게 왜 기존에 그렇게 많이 나와 있는 세라마이드 크림들하고 다르냐면은 농축된 크림 제형이어가지고 보습력이 우선 굉장히 높아요. 진짜 높아요. 제가 이 세라마이딘 리퀴드 같은 경우에는 농축된 크림을 이제 뭐 리퀴드처럼 만든 것 같다고 했는데 이거는 진짜 농축된 크림 그 자체예요. 진짜 농축된 크림이 이렇게 버터처럼 사르르 녹으면서 이렇게 발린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또 답답하거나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모공을 막는다거나 이런 느낌도 없고, 닥터자르트에서 이 세라마이딘 크림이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제가 대학교 때부터 썼다고 말씀드릴 정도로. 근데 이게 닥터자르트에서 만든 세라마이드 그 5중 성분에다가 기타 또 좋은 성분들을 넣어가지고 확실히 다른 세라마이드 크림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제 기준 제가 요즘에 쓰는 크림들 중에서 진짜 보습력 원탑인 그런 크림이에요.
건조하면 무조건 이 세라마이드다 할 정도로 이 세라마이딘 라인이 굉장히 건조함에 특화돼서 나왔어요. 물론 뭐 여기에 기타 등등 좋은 게 들어가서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하지만 저는 건조함 하면 무조건 이 세라마이딘 라인 추천해요. 그래서 이 리퀴드 쓰고 이 크림까지 쓰면은 진짜 건조함은 확실히 해결이 됩니다. 이제 저는 뭐 겨울철에 건조하게 느껴졌을 때 스킨케어 하면은 딱 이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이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으니까 공식적인 이제 마켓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거 마켓 기다리시는 분들 진짜 많았거든요. 제가 솔직히 진짜 솔직히 조금 그런 게 이거 마켓 한다고 인스타그램에 올렸을 때 제 그냥 일반 셀카 올린 거보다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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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운하긴 했지만 어쨌든 그만큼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려주신 것 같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딴따라따라. <laughs> 머리를 다시 좀 단정하게 하고 제가 여러분 짜잔! 이렇게 구성품이 들은 쇼핑백을 가지고 왔는데요. 원래 제가 쓰고 있던 게 있었지만 닥터자르트에서 이제 구성품이 헷갈릴까봐 세트로 묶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 세라마이딘 크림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세라마이딘 크림 가격 얼마인지 아세요? 정가? 이거 정가 77,000원이거든요. 근데 이거 Kyung Sun 할인해서 얼마? 39,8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좀 많은 할인이긴 하지만 그렇게 할인만 해서 팔 거면 마켓 왜 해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제가 좀 추가로 여러 제품들을 넣어봤는데 우선 이 크림을 구매하시면 가장 먼저 이 크림보다 더 큰 사이즈의 핸드크림이 나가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 조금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핸드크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 핸드크림을 너무 진짜 써보고 인생 핸드크림이 돼가지고 이거를 꼭 넣어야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세라마이딘 라인을 다 써보니까 핸드크림하고 제가 또 그리고 진짜 쓰고 있는 이 리페어, 립밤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냥 겨울 보습 특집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크림을 구매하시면 크림보다 더 큰 핸드크림, 그리고 이 립밤 정품, 그리고 이 크림이랑 같이 써보시라고 이 세럼 제가 닥터자르트에서 이 크림하고 liquid 다음으로 좋아하는 세럼 이것도 넣었고, 그리고 또 너무너무 건조할 때 꼭 한번 써보시라고 이 세라마이딘 facial barrier 마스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facial barrier 마스크는 liquid나 크림까지 다 발라놓고 나서 그 위에 올리면은 이 크림이 정말 날아가지 않고 싹 스며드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나는 오늘 보습에 특별 관리해야 된다 하실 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크림을 구매하면 나가는 것들을 보여드렸고, 이 모든 거를 39,800원에 구매하셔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성은 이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 liquid 옵션인데요. 이 liquid는 여러분 정가가 70,000원인데요. 이거는 할인된 가격 34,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이거 완전 대박적인 할인율 아닌가요? 솔직히? 그리고 이 닥터자르트의 세라마이딘 liquid를 구매를 하시면은 이 더마 코튼 패드가 같이 추가 증정이 되는데요. 이거 그냥 일반 화장솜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뜯어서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펼치면은요, 여러분 그냥 되게 넓은 이런 면이에요. 자세히 보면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긴 한데 어쨌든 이런 화장솜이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liquid 같은 거 적셔가지고 넓게 올려주기에도 너무 좋고 또 자극도 없고, 그래서 이것도 닥터자르트에서 굉장히 품절이 잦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liquid를 하면은 이렇게 어디 갔어? 이 더마 코튼 패드가 나가고요. 이걸로 끝이 아니죠, 여러분. 이거 진짜 닥터자르트에서 없어서 닥터자르트 직원들도 못 쓴다는 이 바이탈 하이드라 솔루션 앰플 6개짜리가 이렇게 나가는데요. 이거는 진짜 보습력 끝판왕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거 쓰면 크림도 안 바르거든요. 저녁에 진짜 이거 바르고 그냥 자면 돼요. 양이 좀 많다 싶을 때는 반 나눠서 쓰면 되고, 스페셜 관리할 때는 한 개 다 그냥 치덕치덕하고 주무시면 됩니다. 어쨌든 직원분들도 없어서 못 사는 이 바이탈 하이드라 솔루션 앰플 6개짜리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세라마이딘 팩 빠질 수 없죠. 이것도 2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liquid 구매하시는 분들 같이 써보시라고 크림 샘플 이렇게 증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34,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진짜 할인율이 대박인 것 같아요. 왜 다들 이렇게 뭔가 마켓만 기다리는지 알 것 같은 그런 할인율이에요. 그 다음은 제가 아무래도 제가 구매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솔직히 liquid랑 크림을 묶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또 혜택을 드리고자 해서 이 닥터자르트의 더 마스크 울트라제 포렉팅 솔루션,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팩인데 저 닥터자르트 팩 진짜 좋아하거든요. 올리브영에서 한때 미친듯이 쟁였을 정도로 진짜 좋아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5개짜리 팩이 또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제 하면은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는데 그거 그냥 흡수시켜주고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어쨌든 이것도 5개짜리 이렇게 같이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증정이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배송은 당연히 무료 배송이고요. 이게 제가 닥터자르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마켓을 오픈하는 만큼 홈페이지에서 진행하고 있는 5만원, 7만원, 10만원 사은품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받아가실 수 있어요. 이거 다 받으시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5만원, 7만원, 10만원 사은품까지 추가가 되는 거예요. 진짜 택배 받아보시면 아, 이게 내가 주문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빵빵한 구성으로 도착을 할 거예요. 한 가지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점은 네이버페이가 불가하다는 점 꼭 이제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 닥터자르트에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미리 좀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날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대기를 하고 있을 거고요. 저는 이제 이 리퀴드하고 크림 세트로 같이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켓 설명은 여기까지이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이거 댓글로 해가지고 답변 드리고 인스타에서도 무무를 진행을 할 거니까 인스타에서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마켓 설명을 드리는 동안 먹을 게 와서 이제 먹을 거를 좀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 빨대를 안 주셨어. 어떡하지? 빨대를 안 주셨는데?
짜잔! 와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연어마요. 여러분, 연어마요는 무조건 양파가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그 인스타 스토리에 마시멜로 구운 거 올리면 어떻게 그렇게 굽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브이로그에서 그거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금 마침 커피랑 먹을 겸 구워보려고 합니다.
이 마시멜로. 이거는 촌미님이 너무 추천을 하길래 저도 이제 먹어본 마시멜로인데 다른 거는 이 마시멜로 맛이 안 나고 기가 마시멜로? 그것만 이 맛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이걸 이렇게 나무 젓가락 같은데 끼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마시멜로 구우면은 안에 그 크림 같은 거보다는 겉에 그 약간 구워진 바삭한 그걸 좋아하는 타입이어가지고 반을 이렇게 나눠가지고 나무젓가락에 꼽아서 굽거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가만히 살짝 떨어뜨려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연기가 살짝살짝 나거든요. 한 15초 정도 있으면 연기가 나고 저희 집은 조금 더 늦게 나긴 해요. 여기가 뭔가 더 이게 인덕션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더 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연기가 나거든요. 영상에서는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구워지고 있어요. 구워지잖아요? 그러면 돌려요. 돌려요. 맞은편도 이렇게 구워주고. 제가 인스타그램 올리면 막 엄청난 재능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재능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별게 없어가지고 여기가 이 작업실이 조금 이게 세요. 그래서 빨리빨리 돌려줘야 되긴 하는데 근데 그렇다고 막 계속 이렇게 막 돌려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이 정도로 돌리면 돼가지고 조금 덜 구워진 데는 더 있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막 엄청난 일은 아니에요. 오, 이제 연기가 좀 많이 난다. 이게 이렇게 그냥 된 상태에서 구워진 상태에서는 뭐 테이블이나 이런 데 놔도 안 붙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어디 만졌다가 놓으면 이제 안에 있는 내용물이 식탁에 붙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너무 부드러워. 여러분 이게 얼마나 다냐면요. 이거를 먹고 이 연유라떼를 먹잖아요. 그러면은 연유라떼가 아메리카노 맛이 나요. 여러분, 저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었습니다. 워크타임. <laughs> 이렇게 해줬고 이제 뷰러를 해줄 거예요. 뭔가 여기도 봐야 되고 여기도 봐야 되고 하니. 여러분, 제가 영상을 찍고 있던 와중에 머리도 아직 다 못했는데 택배가 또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또 뭐가 왔을려나? 제가 생각보다 더 예쁘네? 제가 이 조개 모양의 접시라고 해야 되나? 이 캔들 홀더? 그냥 이 접시 위에 캔들을 올려놓는 거예요. 근데 이런 반사되는 무지갯빛 너무 예쁘죠? 내 스타일이야. 진짜 예쁘다. 오, 이거 얼마 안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실제로 받으면 조금 안 예쁘지 않을까? 그리고 뭔가 좀 저렴한 티가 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진짜 예뻐요. 잘 샀어, 잘 샀어. 이거 내가 시킨 것 같은데 왜냐면 네이버 스토어팡으로 왔거든요. <laughs> 이거 제가 트와이스 나연님 그 무대 영상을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블러셔가 뭘까 생각하던 와중에 마침 그 디스패치 뷰티 거기서 그 블러셔 정보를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어요. 아니 그리고 심지어 저 이거 분명히 있었거든요, 집에. 왜냐면 이 라인 나왔을 때 이거를 보내주셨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이것도 제가 이 집에서 쓰려고 이제 주문을 한 건데 컵입니다. 곰돌이 컵이에요. 귀엽죠? 이 곰돌이 모양 하나랑 조금 여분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커튼 설치 오셨다.
이게 지금 이게 저기 형상기억 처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름이 딱 잡히죠.
여러분, 저는 지금은 이제 메이크업 촬영을 다 끝냈고요. 오늘은 이런 메이크업이 되었습니다. 이게 실제로는 굉장히 핑크핑크한데 이 카메라에서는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일상 카메라여가지고 어쨌든 이런 메이크업이에요. 이것도 이제 한 제가 보기에는 2주 뒤쯤 올라갈 것 같기는 하거든요. 어쨌든 닥터자르트 마켓 영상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올라갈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6시 12분이어가지고 이제 슬슬 퇴근 준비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근데 집에 가기 전에 제가 그거 뿌리고 가야 되거든요. 그 피톤치드 액을. 그래서 그것까지 하고 이제 퇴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피톤치드까지 다 뿌려놨고 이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6시 37분에 퇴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